오감을 자극하는 디자인, 세계가 인정한 안전한 차, C사의 대표 준중형 세단 크루즈다! 와우!
안전에 민감한 의뢰인을 위한 김재우의 최종 선택. 한국은 물론 유럽, 호주, 중국까지 충돌 안정성 평가 최고 점수를 받은 C사의 C 차량.
자, 크루즈 이 점 영 엘티제트입니다. 이름 예술이지?
네.
네.
친동생 골라준다는 마음으로 골라왔어요.
네.
자, 일단 연식을 얘기할게.
네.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이야. 자, 그 다음에 주행거리는요, 사만 천입니다. 그리고 연비가요, 십오 점 구. 사고 유무요, 무!
굉장히 무섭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젠 제가 가져온 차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유브이의 강인함, 세단의 고품격 조화가 매력적인 패밀리카 K사의 뉴 카렌을 공개합니다. 예!
투박하지 않은 디자인의 넓은 패밀리카. 안전함은 기본, 유류비 절감을 위한 엘피지 원료 선택. 경제성 있는 K사의 뉴 K 차량.
이것이야말로 우리 의뢰인이 안전에 대한 트라우마까지 이겨낼 수 있는, 그리고 가족 계획에 맞는 최소 네 명 이상이 타도 큰 공간까지 확보할 수 있는 고급형 뉴카렌.
야, 차는 차지만 위에 시드는 뭡니까?
자, 이거는 우리 의뢰인에게 부담 갖지 마시고 사 집 앨범입니다.
아, 그 씨디를 이 차에서 들으면 돼.
네.
네. 자, 이 차의 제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려울 거 없어.
연식은 이천팔 년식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비는 구 점 오 킬로미터고 사고는 무사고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들으셔야 될 얘기는 엘피지 차량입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엘피지는 리터당 휘발유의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혹시 엘피지 주유해보셨나요?
네, 해봤습니다.
아, 그래요.
찾을 때 쉽게 찾으셨어요? 아, 그저 웃죠.
요즘 말이죠. 자, 예.
그저 웃죠, 그냥.
자, 야.
예.
<laughs> 삼연속 치다 보니까 피가 거꾸로 튀어요.